눈을 감고 걸어도, 눈을 감고 걸어도 보이는 것은 할아버지 얼굴. 가필, 틀림없어? 어디 갔어? 어, 너 아주 할아버지한테 그냥 감동적인 노래를 불렀어. 할아버지가 선물 줄게. 이리 와. 이리 와봐. 할아버지한테 아주 감동적인 노래를 불러서 할아버지가 선물 줄 거야. 이리 와. 선물. 이리 와봐. 이 선물이야. 아유, 그래. 그 선물. 네가 아주 그냥 그렇게 할아버지를 생각해서, 아유, 이쁜 녀석, 이쁜 녀석. 예. 근데 그게 뭐냐고? 이거, 요거? 요거 쥐약이야, 쥐약. <laughs> 쥐약이야, 쥐약. 쥐약. 예. 겁나? 아, 이거 쥐약. 야, 할아버지야, 설마 쥐약을 주겠냐? 이거 추루잖아, 추루. 뭐 겁을 내고 그래.